근데 그 팀이, 상대팀이 우리 일요일날 맨날 같은 차대팀이에요.
거기서.
같이 대시 올라가고.
예.
근데 그래, 그런단 말이에요.
시합에서 다쳤구만요.
예.
시합은 무서워.
와, 씨, 그래갖고,
그냥 뭐
아니, 그런 것을 감안하고 본인들이 해야지. 서로 간에 시합할 때는 좀 와일드하게 하잖아요. 그러면은, 내가 다칠 것 같으면 빼고, 아니, 다, 본인이 다칠 거, 다치면서도 그렇게 해본다는 것을
내, 레프리가 그런 걸 막고 해야 하는데,
시합해버려요.
갖고 그,
그렇게 경합, 이렇게 하고 딱 경합하다 그러면,
지금 가지고, 가지고 이제 뭐 엠알아이 찍고, 수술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, 그, 이제, 그런 과정이 이제 수술한다 보면,
어휴,
그걸 해야 되겠다.
극단적인 상황으로 가면 안 돼.
아, 피치 피치 마이크 완전히.
그죠? 그걸 다쳐버리면 서로서로, 아니 다친 사람은 다쳐서 마음이 안 좋고, 아니 다치게 한 사람은 다치게 해갖고 마음이 안 좋고.
자, 그리 세븐 하셔.
예? 어여 오세요.
한번 왔구만.
예?
진짜 한번 왔었지.
예, 오세요. 우리가 세 명은 해야 돼. 우리 소방대장이 삼 인분이니까
좀 입으셔. 저기, 옷 있으니까. 내가 입을까?
조끼를 입으시면 되지. 그 한 분 조끼 입으셨을까?
아니, 내가 조끼 입을게.
예. 예, 무조건 억지를 쓰면 안 되는 것이야. 어.
누가 어찌 그랬어?
쌍년처럼, 이 본인이 불법 계엄을 해놓고 말이야. 왜 나한테만 그래? 막 그러면, 그러면 안 돼. 이 씹상시들이, 씹상시들이 <laughs> 아주 나를 말아 처먹고 있네. 씹상시들이. 씹상시하고 조씨하고 완전 나를 말아 처먹고 있는 것이야. 어이, 아주 나를 말아 처먹고 있어. 국민들이 옳지 않은 것을 하지 말라고, 어?
제 거시기를 안, 어, 좀 앉을 수 있도록 해봐야지.
재판관을 세워놨는데, 어여 어서 오십시오.
그래야지.
우리 편인 것이야.
어서오세요.
어.
아니, 앉을 수 있도록 해야지. 저렇게.
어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또 볼을 차고 운동을 열심히 해야 돼. 그래야 또 건강한 몸과 마음에서 쌍열이야 마, 싸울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또 나오니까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.